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TV 이진행 작가입니다. 오늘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한 지 100일째가 되는 날이에요. 100일 동안 매일매일 쉬지 않고 업로드했습니다. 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 전부터 제가 발음 연습을 해왔지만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발음 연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100일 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물론 발음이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피부는 느낌이 좋아졌다고 느껴지지만 여러분의 반응이 좀 보고 싶었는데 잘하고 있다고 응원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 응원 덕분에 제가 100일이 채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발음연습 영상을 올리는 것이 끝내기 된다. 내일도 모레도 계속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그 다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압구정역 근처에 스타트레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헬스장입니다. 스타트레인 정주호 대표님을 만나면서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독교 방송 프로그램에서 강연자와 방청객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그때는 통성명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대표님이 매주 나가는 모임에서도 만났습니다. 대표님에게 인사를 드리니 저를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대표님과의 인연이 계속되었습니다. 대표님은 자신이 운영하는 헬스장에 한번 방문해 달라고 했습니다. 며칠 뒤에 찾아갔습니다. 반갑게 맞이해준 대표님은 편한 말로 대해주셨습니다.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대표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진행아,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와서 운동 레슨을 받으렴. 그래서 그 다음 주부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헬스를 시작한 날 간단한 운동법을 배웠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날은 대표님이 직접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게 운동을 계속 할 수 있는 운동론을 다시 만났습니다. 정주호 대표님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운동으로 도움을 주는 분입니다. 제가 운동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그렇기 전에 운동은 압구정에 가면 테타트레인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정주호 대표님이 계신데 그분을 제가 기독교 방송국에서 출연하신 데 알고 찾아가서 강의를 듣고 끝나고 네, 인사를 드리는데 다른 모임에서 또 만났어요. 그래서 그때에 기독교 방송에서 제가 인사를 못 드리는데 그 후에 제가 다른 모임에서 인사를 드리니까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 계속 인연을 맺고 테타트레인 가서 운동도 하고 운동 레슨도 하고 그래서 몸이 좋아지는 걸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거기서 배운 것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도 운동도구가 필요가 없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거기서 제가 그 페트병, 수건 이용한 운동법이 거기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걸 꾸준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정말 오늘 유튜브 업로드하는 지 100일이 맞아서 여러분의 반응을 좀 보고 싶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발전했는지 이걸 좀 보고 싶은데 댓글로 좀 제가 얼마큼 발전했는지 여러분의 반응을 좀 보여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건강하고 마음이 되겠습니다.
나이딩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철저히 해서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라이딩은 항상 밝게 웃는 모습을 타인에게 보여줌으로써 타인들도 웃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한다. 라이딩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항상 도전하는 삶을 보여주고 감사하는 마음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다른 이들도 항상 도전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찾으려 도움을 준다. 동기부여를 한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 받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저는 업무가 시작됩니다. 업무 시작되기 전에 영상을 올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올립니다. 그래서 업무 잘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시 시작하는 업무에 여러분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한다. 감사합니다.